네, 매일같이 날아오는 독촉 문자와 전화, 그리고 심지어 통장 압류까지 개인 회생이나 개인 파산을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금지 명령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다가올 건데요. 이런데 이 금지 명령 도대체 어떤 힘을 가지고 있을까요? 회생 파산 신청서를 내자마자 바로 독촉이 멈추는 걸까요? 소송과 압류, 그리고 카드사 전화까지 정말 일시정지 버튼이 눌리는 걸까요? 오늘은 개인회생과 개인 파산 절차 전체를 개괄하면서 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금지 명령의 실제 효과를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이 과정을 이해하면 내가 지금 어떤 제도를 선택해야 되는지 방향이 조금 보이실 겁니다. 금지명령이라는 제도에 대해서 회생과 파산을 좀 나눠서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회생을 신청하실 때 우리가 같이 금지명령 신청서를 같이 제출해요. 그러면 이 금지명령에 의해서 모든 추심행위, 소송행위 다 중단됩니다. 중단되고 이 금지명령 신청이 있고 여기에 대한 결정이 있으면은 결정을 기준으로 해서 이후에 발생되는 모든 추심행위는 금지가 돼요. 과거에 있었던 추심행위는 중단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계좌가 압류가 됐어요. 압류가 되면 우리가 압류됐다라고 뭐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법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거는 압류 이후에 추심 절차가 예정돼 있는 겁니다. 압류라는 거는 채무자가 이 재산을 외부로 반출하지 못하도록, 유출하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제도예요. 그럼 일단 막았잖아요. 막았으면은 이 돈을 가져와야 되겠죠. 이게 추심행위인 거예요. 압류 이후에 공탁이라는 방법으로 해가지고 추심 절차가 진행이 되고, 압류 전부가 있는데 이건 똑같아요. 계좌를 막고 전부는 약간 채권 양도와 같은 거예요. 채권자가 그걸 가져갈 수 있는, 바로 그냥 가져갈 수 있는 권리가 생겨요. 그래서 금지 명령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이후에 아직 압류가 안 들어왔다 그러면은 압류 자체가 못 들어오는 겁니다. 금지되니까. 근데 금지 명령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압류는 들어왔는데 추심이나 전부가 안 된 경우 있죠. 이런 경우에는 압류까지만 인정되고 그 다음 절차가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회생 금지명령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고, 개인파산은 금지명령이라는 제도가 없어요. 예, 우리가 이 추심을 막는 제도는 금지명령과 중지명령 두 개가 있거든요. 개인회생은 금지명령이 있어가지고 금지명령 이후의 압류는 다 막을 수 있습니다. 근데 개인파산은 금지명령이 없기 때문에 압류가 들어오면은 그때 중지명령만 할 수 있어요. 중지명령은 이 추심 행위에 대해서 그 다음 절차를 못 가도록 막는 겁니다. 그래서 압류가 들어왔을 때 중지명령을 하게 되면은 추심이나 전부가 막히는 거예요. 근데 채무자 입장에서 어쨌든 내 계좌가 막혔잖아요. 그 돈이 어디로 가든 의미가 없죠. 내 계좌가 막혔고 내가 그 돈을 못 뺀다라는 게 중요하죠. 그러다 보니까 계좌 압류를 막아야 되냐 막아야 되지 않느냐, 요걸 가지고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개인회생과 개인파산은 그 목적이 달라요. 개인회생이란 건 뭐냐면은 이 사람이 소득 활동을 하고 있어요.
아니면 소득 활동을 할 수 있어요. 그랬는데 그 소득으로는 이 채무를 다 변제하지 못할 경우에 채무자가 최선을 다해서 갚을 수 있는 돈만 갚고 나머지는 면책을 시켜주는 거고요. 개인 파산은 이 사람이 소득 활동을 할 수가 없는 경우예요. 그래서 이 돈을 갚을 능력이 아예 없는 겁니다. 아예 없으니까 법원에서 그냥 갚지 않고 모든 채무를 면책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개인 회생과 개인 파산을 고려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소득이 있냐 없냐예요. 소득이 있으면은 일단 개인 회생, 소득이 없으면은 개인 파산을 고려해 보시는 건데, 물론 여기서도 또 이게, 이게 원칙이지만 예외 조건이 있습니다. 논리의 진행 과정을 말씀드릴게요. 소득이 있냐 없냐? 있다. 개인 회생을 고려하는 거죠. 자, 개인 회생을 딱 고려했더니 개인 회생은 소득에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최저생계비를 뺀 거잖아요. 빼고 나서 남은 돈으로 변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소득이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이면은 백만 원에 최저생계비 백사십삼만 원 빼면은 마이너스 사십삼만 원이잖아요. 그럼 변제할 수가 없죠. 그럼 이분은 개인회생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개인 파산 이런 식으로. 그래서 만약에 나, 나는 소득 이백만 원 있는데요. 근데 부양가족이 셋이에요. 부양가족이 셋이면 최저생계비가 이백만 원 이상이거든요. 그럼 마이너스잖아요. 그럼 이분도 개인 파산. 이렇게 가시면 되고, 반대로 소득이 없어요. 소득이 없는데 개인 파산을 신청을 했어요. 소득이 없는 건지 소득 활동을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가 또 중요해요. 나이가 지금 사십 대예요. 소득이 없어요. 소득이 없는 이유가 그냥 집에서 쉬는 경우. 근데 법원에서 봤을 땐 근로능력이 있는 사람, 기각이 되겠죠, 파산 신청이. 그러면 그런 분들은 직장을 잡으셔가지고 개인회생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럼 파산을 하는 사람이 별로 없겠네요.
파산하시는 분들 많지는 않습니다. 개인회생이 더 많아요. 근데 파산이 인정되는 경우가 몇 가지 사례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했던 사건 중에 채무가 삼십억이에요. 채무가 삼십억이고 소득이 삼백만 원이에요. 이분은 소득이 있잖아요. 소득이 있으면 개인회생을 가셔야 되는데, 개인회생은 채무가 무담보 채무 십억, 담보 채무 십오억까지만 돼요. 이분은 무담보 채무가 삼십억인 거죠. 이분은 회생을 할 수가 없는 사람, 사람이에요. 근데 개인 파산을 딱 갔더니 개인 파산에는 소득이 있죠. 네, 이런 경우는 법원에서 판례가 있어요. 판례가. 이 파산 말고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채무 조정이 안 되시는 분들, 그걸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소득 활동을 하냐 하지 않느냐 이것만 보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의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경우에 파산이 아니고서는 채무 조정이 불가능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파산 절차를 받아줍니다. 또
유튜브에 올라온 거 보니까 회생하지 말고 파산해라, 그게 더 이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는 약간 조금 생각이 다르긴 한데, 이제 그런 말씀하신 변호사님이시겠죠. 그분의 취지는 뭐 회생과 파산을 둘 다 고려할 수 있을 때 파산을 신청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다, 약간 이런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 음, 이 도산제도라는 게 성실했지만 불운했던 채무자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채무자로서 최대한의 도리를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렇다면은 어느 정도 최대한 갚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저도 이런 그런 경우가 있어요. 회생과 파산이 둘 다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 의뢰인을 위해서 파산 절차를 선택을 하는 거죠. 근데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회생이 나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회생을 신청하시겠죠. 이분이 소득이 백오십만 원이에요. 백오십만 원이면은 이분 최저생계비 빼면 한 달에 칠만 원 변제하시거든요. 칠만 원 변제하시면은 삼십육 개월 동안 칠만 원 변제해봤자 이백만 원밖에 안 돼요. 이분이 연로하세요. 연로하셔가지고 저희가 챙겨주지 않으면 서류 같은 거 잘 준비를 못 하세요. 그런 분들한테 개인회생과 개인파산 뭘 권할까? 이런 걸 고민, 고민해봐야 되는 거예요. 개인파산 같은 경우는 파산관재인이 선임이 되는데 파산관재인이 보는 기준이 개인회생보다 좀 더 엄격할 수 있어요. 그런 경우는 좀 저희가 좀 복합적으로 고려를 해가지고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 유리한 걸 선택을 합니다. 근데 무조건 개인파산이 좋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이제 끝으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있는데요. 음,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에 이제 소득이 있냐 없냐 이 차이입니다. 소득이 있으면 회생, 없으면 파산인데 이것도 뭐 이렇게 원칙대로 딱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을 고려하신다면 사실 그냥 문의해 보시는 게 가장 빠릅니다. 문의해 보시고 저희가 봤을 때 이제 이것저것 다 여쭤볼 거거든요. 소득이 어떻게 되시는지, 소득 활동 안 하신다면은 안 하신 이유는 뭔지, 어디가 뭐 편찮으신지 다 여쭤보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지식을 토대로 해가지고 어, 정확한 솔루션을 제, 음, 제공해 드릴 겁니다. 거기에 맞춰가지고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회생과 파산 절차, 도산 절차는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예, 변호사인 제가, 이 도산 전문 변호사인 제가 봐도 쉬운 절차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혼자 하시기보다는 이게 뭐 딱히 이 사건을 의뢰한다 안 한다 이걸 떠나서 언제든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제가 가장 정확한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